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조평인 시리즈, 조금은 평범한 인터뷰 시리즈 어, 스무 번째로 오늘 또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어, 전에 만난 적은, 수년 전에 만난 적은 있는데 그동안에 이제 서로 이렇게 아, 이런 활동을 하는지는 알고 있었지만 어, 최근에 다시 이렇게 서로 연락이 돼서 오늘 만났는데요. 창직을 이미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창직 사례 에, 겸해서 오늘 조평인 시리즈 좀 하겠습니다. 라이프스타일 기획자 대표 유장휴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벌써 인상이 아주 푸근한 그런 인상을 풍기시죠?
유장이라고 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어, 라이프스타일 기획자라고 하는 일을 가지고 있고요.
예.
어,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다 다양하기 때문에 어, 스타일들을 잡아주고 그렇게 살고 있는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음. 네.
예.
참, 그, 제가 잠깐 말씀드렸더니, 얼마 전에 뭐, 어디? 치앙마이?
치앙마이.
어, 언제 갔다 오셨어요?
예. 작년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에.
네.
한 달.
한 달 동안.
혼자서 가족들하고.
가족들 다 데리고요. 예.
어. 그 이제 주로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렇게 디지털 라이프도 어, 라이프지만 또 아날로그 라이프도 라이프입니다.
음,
그러니까 요즘 이제 여행 트렌드인 그 한 달 살기, 예, 그걸 치앙마이 가족들하고 같이 예, 갔다 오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렇죠. 우선 제가 좀 매년 지금 살고 있고요. 뭐 제주도, 속초, 위도, 고흥, 목포, 그 다음에 베트남 다낭, 최근에가 이제 태국 치앙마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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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이제 칠 년 동안 매년 아이들, 아이가 둘이거든요.
예,
아이들과 와이프랑 사 인 가족이 이제 갔다 한 달 살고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네.
아, 날짜를 정해놨어요?
네, 그때가 출발하는 날, 한 달 뒤에 도착하는 날.
어. 그러면 비행기 미리 끊어놓고.
미리 끊어놓고.
와.
<laughs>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어, 웬만하면 일을 줄이고,
아니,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에요, 그게.
어, 아, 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게요. 십일 개월을 되게 빡세게 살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소비 줄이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쓸 거 안 쓰고.
어. 그 프랑스 사람들이 그래갖고 바캉스 간다잖아요. 예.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그렇게 살고 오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 부럽습니다.
네.
저도 좀 그렇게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주 저 오늘 재미있는 분을 모셨는데요. 그 어떻게 해서 이 라이프스타일 기획자 이런 명함을 만들고 이런 일을 하시게 됐어요?
우선 제가 그 조직을 떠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되게 고민이 많았습니다.
음, 음, 음,
저도 그렇고. 근데 조직을 떠나면 어, 각자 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하나는 자기 브랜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자기 시스템, 여기 디지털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자기 컨텐츠가 있어야겠더라고요.
브랜드가 있어야 되고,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음, 컨텐츠가 있어야 되고, 아, 브랜드 시스템 컨텐츠.
그래서 뭐, 네, 근데 저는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있을까 고민하는데 없던 거예요.
예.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럼 내가 지금부터 컨텐츠를 만들자.
음, 음,
나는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를 생각하다가 한 달 살기라고 하는 게 그때 살짝 붐이 있었어요.
음. 그랬구나.
제주도 한 달 살기요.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내 삶을 살아가는 거를 컨텐츠로 만들자라고 해가지고 이런 걸 이제 시작을 했었고요.
음, 음. 아, 그랬군요.
근데 요거를 했더니 이렇게 사람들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많아요. 예.
예, 조직을 떠난 사람들, 시작한 사람들, 뭔가 도전하는 사람들.
많아. 예, 예, 예. 예.
그분들한테 첫 번째 하는 역할이 이제 그 브랜드를 만들어 드리면서 개인 명함을 만들어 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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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래서 조직의 명함이 아니라 아, 개인이 이제 하려고 하는 거를 담는.
음, 하려고 하는 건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미래 명함인 거죠.
미래명함. 음.
예, 과거의 명함이 아니라.
그 부분이 상당히 저, 제가 하는 거하고 좀 상당히 많이 일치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그런 일을 그러니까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딱 십 년 됐어요.
몇 년? 십 년?
네.
아이고, 대단하시네.
그,
그러면 자녀들도 좀 컸을 거 아니에요?
네, 저는 지금 이제 아홉 살, 첫째가.
아,
네, 예, 애 태어나기 전부터 이제 쭉 했던 거죠.
아.
일 인 기업을 하면서.
근데 그렇게 저 한 달 살기 이렇게 가는데 부인은 뭐 반대를 안 해요?
어, 와이프는 대환영이에요.
그래요?
예, 왜냐면, 이렇게 우리가 여행을 가면 잠깐 갔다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한 달 살기를 가면 가서 그냥 거기서 일상을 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자유로운, 네, 이 자유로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유로워.
그리고 이제 가면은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서 제가 해야 될 역할들이 좀 많아져요.
그렇죠. 예, 맞아요.
밥도 하고 <laughs> 설거지도 하고, 이렇게 저의 자유를 느끼기 위해서 온전히 와이프의 자유를 만들어줘요.
음, 예, 예. 그랬구나.
예, 그래서 대환영이라고 합니다.
예. 그동안에 그러면은 많은 분들에게 그렇게 강의도 하시고 또 이렇게 에, 저는 이제 코칭인데 코칭, 컨설팅 뭐 이런 것들 좀 많이 하셨겠네요.
<laughs> 예. 네, 이제 필요하신 분 중에 이제 디지털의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키고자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업그레이드. 어. 음,
근데 이제 교육으로 듣기에는 한계가 있고, 그리고 다 수준들이 다르시고요.
음, 음.
중요한 건 원하는 게 다르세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전 얘기를 다 듣고 그분이 하려고 하는 역할에 필요한 디지털만 심어준 역할들을 해줍니다.
음. 아, 예, 예, 예.
아, 그래서 뭐 코칭을 하시지만 저는 뭐 컨설팅, 뭐 코칭 해가지고 어, 그분들한테 필요한 걸 이렇게 찾아서 어, 제가 만약에 그 분야에서 모르는 게 있으면 대신 배워서 이거를 이제 전달해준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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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찾아서. 음, 음. 예, 예. 예.
어.
최근에 이제 다시 만나게 된 게, 어, 최근에 제가 그 요즘 그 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사람들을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는데, 그 줌이라는 그, 예, 인터넷을 통한 그 가상 회의하는 방식, 그것이 제가 심취해서 한참 하다가 이제 유장휴 대표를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어, 저보다는 먼저 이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줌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 실제로 활용도 하시고 이래서 제가 오늘도 뭐 몇 가지 예, 좀 도움을 얻었지만 앞으로도 도움을 좀 많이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오십 플러스 그 남부 캠퍼스 거기에 뭐 무슨 강의 이번에 하시기로 계획돼 있어요?
네, 남부 캠퍼스. 네. 네, 이번에 한 달 살기를 쭉 했더니 이제 한 달 살기가 궁금하셨 분들이 좀 많으셨나 봐요.
어, 어, 예, 예.
그래서 음, 오십 플러스 남부 캠퍼스에서 그 이제 이름도 그래, 자발적 멈춤 한 달 살기.
이름 재밌네요.
네.
자발적 멈춤 한 달 살기.
네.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개강을 해서 이제 사월 달부터 시작을 합니다.
사월 달부터. 예.
네. 그래서
그게 저기 저 남부 캠퍼스가 온수역 근처에 있다고, 예, 그러더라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보통 한 달 살기 가면 어디 가지?
어, 예. 예, 예, 예.
뭐 어디서 살지? 이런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더해서 가서 뭐 하지?
뭐 하지? 음.
그 다음에 가서 주변 사람들이랑 어떻게 지내지? 네.
우리가 의외로 살다 보면 우선 멈춤이 안 돼요.
아, 잘 안 되죠.
아, 멈춰야 보이는데 멈추지 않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네. 저도 안 멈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특히 그 해외로 한 달 살기를 가는 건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이게 제가 제주도 이렇게 속초 이렇게 쭉 한 달 살기를 지역을 돌았는데 어, 그럼에도 불안해요.
불안하죠.
예, 마음은 막 콩밭에 가 있어요.
음, 맞아, 맞아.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시국에 이러도 될까? 돌아가면 사실 타격이 좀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이렇게 손가락 빨 수는 없으니까 분명히 한 달 살기를 하는데 어, 어, 거기는 이게 되게 불안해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외에 딱 나가니까 물론 돈은 좀 덜 들긴 하지만 어, 아무 생각이 안 드는 거야. 그래서 온전히 나한테 집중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작년에 제가 이제 그 저기 합정역에 가면은 그리스 전문 음식점 어, 그릭조이라는 그 식당이 있는데 거기 오너 셰프가 이제 그리스 음식점을 하잖아요. 그 그리스 음식을 거의 한 이십 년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 이제 요즘 뭐 사람 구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혼자서 열심히 일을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러지 말고 그리스를 한 달을 갔다 와라.
어,
그렇게 해서 제가 부추겨 가지고 결국 삼 주 갔다 왔거든요.
음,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갔다 왔는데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다고 하면서 얼마 전에 만났더니 올해는 저기 스페인 쪽으로 지금 갈 생각이라고 미리 준비하고 있더라고.
네, 준비하고.
그래서 이게 멈추고 떠나봐야 이런 걸 할 수 있지, 멈추고 떠나지 않으면요, 사람들이 전부 두려움에 쌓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딱 멈추면 새로운 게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예.
맞아요. 참.
그 보통 이제 여행을 가면 많이 보, 돌아보는데 저희는 딱 그 지역만 머뭅니다.
음, 지역만
그리고 딱 그 집 하나만 얻어가지고.
어슬렁거리면서 이제 거기서 거기서 사는 거니까.
예, 이게 보통 여행지니까 사람들이 한 일주일 동안 경계를 해요. 근데 일주일 딱 지나가면 어, 쟤들은 뭐지?
뭐지? 예.
예, 어, 말을 걸어볼까?
그래.
그러면서 이렇게 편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한 달 살기가 좋은 게 이게 저 관광이나 여행 같은 경우는 그냥 사진 찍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그냥 사는 거니까.
맞아요, 사는 거. 음,
제주도도 저 가보셨지만 제주도도 제가 제주 원래 걷다 보면은 한 달 살기, 삼 개월 살기, 아 이 개월 살기가 많더라고.
음,
방학을 이용해서 교사들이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삼 개월 살기 왔다가 일 년 살고 그다음에 일 년 살기 왔다가 아예 그냥 칠 년째 머물러서 계시는 분도 있고 이러더라고.
방학을. 음, 음.
이게 각자 스타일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예.
어.
아, 아주 저, 제가 볼 때는 그, 이게 지금 생각하시는 그 방향이 굉장히 그 신선하고 특히 현대인들에게 웃음 멈춤을 모르는 현대인들에게 뭔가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야, 치앙마이. 아, 전, 전 태국 많이 가봤지만 치앙마이 쪽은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네, 치앙마이.
<laughs> 치앙마이도 태국인데.
<laughs> 그냥 지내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계획도 어, 이제 아까 잠깐 말씀하신 거 보니까 무슨 저 유튜브도 조금 이렇게 뭐 활발하게 좀 할, 그 계획 좀 들려주시죠.
네. 이제 그 온전히 노마드 인생을 살기 위해서 꼭 이렇게 어디 지역에서 머물러서 이렇게 수익을 만드는 것보다 어 이제 그 강의를 하건 온라인 강의를 하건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뭔가 할 수 있는 구조를 계속 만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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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유튜브를 쭉 해가지고 쭉 하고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이제 온라인 강의를 이렇게 찍어서 이제 그걸로 이제 수익하는 작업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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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게 나름대로 좀 좋은 그 솔루션들이 나와서 요걸 한번 성공을 시키면 다른 분들한테 이걸 제공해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음. 우리 이제 유장휴 대표님은 제가 이거 만나보니까 그냥 뭐 저하고 조금 이렇게 스타일이 약간 비슷한데 이 나만을 위해서 이렇게 예, 준비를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어, 내가 알고 갖고 있는 내용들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서 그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이라서 제가 이제 아까 그 창직 선언문 말씀드렸는데 제가 창직 선언문 할 때 꼭 사람들에게 이거는 빠지면 안 된다고 하는 부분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도와서 보람과 가치가 있어야 된다.
보람과 같이.
그래서 저희 이제 창직 선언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창직을 통해 평생 직업을 갖도록 도와주는 등대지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그게 들어가면 창직 선언문 작성이 돼요. 근데 보람과 가치를 쏙 빼고 창직 선언문 한번 작성해 보시면 작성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작성이 안 되죠. 어,
근데 이미 창직도 하셨고 그런 그 생각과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하시니까 앞으로 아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저를 통해서도 어, 한 달 살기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우리 유장휴 대표님 어, 연결시켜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에, 좋은 여러분들의 그 계획을 한번 이렇게 짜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혹시 뭐 다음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실 게 또 혹시 있어요?
어, 다음 계획은요. 어, 아까 그 얘기했던 유튜브.
유튜브
네, 유튜브를 조금 본격적으로 해보려고요.
좀 본격적으로.
네, 지금 막 오르고 있어요, 구독자가.
음, 그래요.
<laughs> 그래서 거기에 재미를 좀 느껴가지고, 이렇게 재미있으니까 하더라고요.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요거, 그거를 한 몇 개월 동안 좀 집중해서 하려고 하는 게 앞으로의 가장 큰 네.
그럼. 음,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그 한 달 살기 이런 식으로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그 어, 이북 그러니까 전자책은 이렇게 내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종이책도 내시고 활발하게 좀 활동하시면서 저하고도 이제 서로 하는 일이 조금 비슷하, 비슷하니까 또 우리 이제 그 창직 학교라는 제가 또 비공개 밴드도 하나 만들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좀 들어오시고 해서 우리 밴드에 오신 분들에게 좀 도움도 주고 서로 이렇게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오늘 예, 조평인 시리즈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